삼분통신입니다. 이번 영상은 엔텔레콤 선불폰 가격과 개통 방법에 대해서 다뤄보겠습니다. 선불폰이란 요금을 먼저 충전 후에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평일, 주말, 공휴일 상관없이 진행되고 개통된 유심을 내가 원하는 단말기에 넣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신용불량, 통신연체, 직권해지 등등 누구나 본인 명의로 개통이 가능합니다. 많은 분들이 선불폰 가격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데 개통할 유심 비용과 내가 선택한 요금제 충전 금액만 필요합니다. 엔텔레콤 엘지와 케이티 통신사 차이점에 대해서 정리해보았습니다. 엘지는 적은 부가 서비스 대신에 요금제 프로모션이 진행 중입니다. 엘지 포함해서 타 통신사 미납 상관없이 신규 개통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케이티는 컬러링, 로밍 신청, two number, 데이터 나눠쓰기 같은 다양한 부가 서비스가 지원됩니다. 단, 케이티 미납 연체 이력이 있거나 사용할 핸드폰이 케이티 연체 정지폰이면 엘지로만 호환된다는 점 꼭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엔텔레콤 개통 방법은 매장 방문과 온라인 신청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매장 방문의 경우 현재 예약제로 운영되고 있으니 지역, 성함, 개통할 요금제와 함께 상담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고 있어요. 온라인 신청에는 신분증, 구입한 유심, 본인 인증수단 한 개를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케이티 유심은 바로 유심을 주문하거나 이마트 이십사, 다이소에서 구입해주세요. 엘지 유심은 다이소, 아트박스 근처 편의점에서 판매합니다. 편의점에서 파는 엘지 유심은 다 호환 가능하니 아무거나 구입하셔도 무방합니다. 온라인 신청 과정입니다. 알맞은 태블릿 숫자를 입력하셔야 개통 관련 승인 요청을 해드릴 수 있습니다. 개통 신청 완료 후 삼 분 통신에게 바로 알려주셔야 승인이 진행됩니다. 엘지 선불 요금제입니다. 통화, 문자, 데이터 무제한인 요금제가 가장 인기가 많습니다. 선불 삼구육은 신규 개통 시 이십사 개월 동안 십 점 삼 기가를 제공하는 프로모션이 진행 중입니다. 요금제 변경에는 적용이 안되니 꼭 알고 계시면 좋습니다. 더 많은 데이터를 원하시는 분은 선불 칠칠공 혹은 매일 오 기가 요금제를 추천드립니다. 다양한 부가 서비스가 필요하신 분은 케이티가 어떠신가요? 내 생활 스타일에 맞게 선택하시면 되고 한 달 뒤 어플을 통해 요금제 변경도 가능합니다. 개통 관련해서 궁금한 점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